밥?
밥.
응, 뭐 먹었어?
밥 가져왔다고. <laughs>
아, 밥 가져왔다고. 어, 27이고.
닭갈비에 밥이지. 이거 먹고 나서 닭강정도 먹어야겠다.
얘들아, 새해 노래 뭐 들을 거야? 아, 맞다.
걔 노래 안 들을 거라니까.
<laughs> 맞아. 너는,
안 들을 건데?
어, 난 들어야겠다.
노래를 왜 듣노?
나 뭔가 듣고 싶어서.
<laughs> 이거 찍어서 올려야겠다.
레전드.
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 아, 너무 밝아.
아, 뜨거워.
아니, 저기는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밥을 너무 오래 돌렸나봐, 전자레인지에.
먹긴. 뭐 먹는데?
닭갈비 먹는다고.
닭, 아, 헐. 맛있겠다, 나도.
아, 해, 아.
아,
입에 넣어줬어. 원래 닭갈비에 애호박을 넣나? 맛이 이상한데.
응.
넘겨지고 지랄이지?
왜?
노래를 계속 듣고 싶은데 이 앱이 말을 안 들어.
응.
한 대 때려.
앱 뭔데?
몰라, 이름을.
네.
어.
한 대 때려.
응?
그래서 나 방금 되게 멍청한 생각했어.
넌 항상 그러잖아.
응?
노래를 들으려면 11시 58분쯤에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12시 58분이라고 생각했어.
병신.
<laughs> 하루를 지나고.
아, 이어폰에 닭갈비 묻었어요. 저 개새끼라고 친 놈 누구냐? 이분아.
그니까 누구야?
응? 내가?
이분아, 찍혔어, 이분.
응? 레드선.
나는 안 갔지요.
나 내일 영화 보는데 돈이 없거든? 나 그러니까 돈 좀 빌려주라.
두 배로 갚아.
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너네 둘 다.
넌 <laughs> 얼만데?
아, 한 2만 원만 빌려줘.
나 2만 원 없어.
씨발, 1만 원만 빌려줘.
<laughs> 미친. 나 얼마 있냐? 54원 있어.
난 10만 원 있는데.
1만 원만 빌려줘.
<laughs> 되겠니?
<laughs>
나 1월달에 하이디라오 가야 된다고. 하이디라오 가본 사람.
아니, 나 내일 용돈 언제 받는지 모르겠어.
당당하게 달라고 해.
어머니 주세요.
주지 않으면 당신 자식은 없어진다.
마미? 엄마? 미친놈 아니야.
나 지금 먹고 있는 게 새해 첫 밥이 될 것 같은데 어떡하냐?
어쩔 수 없지.
새해 첫 밥이 닭갈비? 괜찮은데?
근데 개 뜨거운 거?
아니야, 밥이 뜨거워, 밥.
그런 거야?
햇반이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으아, 밥 먹기 귀찮아.
새해 첫 밥이 귀찮다니.
알바임. 나 원래 밥 먹는데 3시간 걸림.
물음표?
어? 급식 어떻게 먹음?
급식은 10분 만에 먹지.
뭐야?
5분이면 다 먹을걸, 급식은.
응, 쉽지 않다.
난 급식 안 먹는데.
물음표?
먹기 귀찮아. 맛있는 거 나올 때만 먹음.
랍, 랍스터 나오면.
맛있는 거 나올 때만 먹는다니까? 넌 내 말을 귀뚱으로 듣는구나.
아니 근데 학교에서 나오는
아니, 아니.
랍스터 맛없지 않아? 우리 학교
아니야, 나 맛있어서 집에서 싸갔는데.
랍스타가 나와?
<laughs> 미친.
랍스타가 왜 나와?
우리 돈마호크도 나왔어.
우리도 도마우크 가끔 나오는데.
왜 나와? 아유, 개부럽네. 우리 학교 그지 깽깽이로 그런 거 안 나오는데.
우리 학교도 그게야.
아, 근데 거실하는 새끼가 랍스타가 나와?
<laughs>
<laughs> 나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.
게맛살, 게맛살.
아,
아니, 나도 랍스터 처음 먹어봤거든? 한, 집에다가 5개 챙겨갔어.
응.
<laughs>
미친놈이야.
아니, 애들이 다 안 먹는다고 나 주길래, 아자스! 하고 먹었어. 그래서 먹고 나서 싸갔지. 줍줍. 근데 이제 꺼냈거든?
거지 같다. 어,
<laughs> 이제 꺼냈거든? 랍스터 냄새가 확 났어.
당연하지, 랍스타니까.
주머니.
우리 학교는 급식 맛없.
응.
그걸 또 주머니에 넣어간 거야?
미친.
<laughs>
어떻게 주머니에 넣는 걸? 우리 학교 두바이 쿠키 나옴.
개부럽네.
두바이 쿠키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두바이 초콜릿인가? 나 그때 두바이 그거 처음 먹어봤는데
야, 카다이프 썩어 있는 거 아니? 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?
조심해.
나 새해 첫날부터 나 지금 저주받았거든. 어떡하냐?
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첫날 아니야. 새해.
나 저주가 왔어. 독서쌤이 되게 인기가 없거든.
예약이야, 예약. 응,
애들 다 싫어하는 쌤인데 내년 담임이 그 쌤이길 바란대.
응. 헐.
하, 진짜 싫어.
미친, 그건 진짜 저준데? 손절 가자는 거 아님?
미친. 근데 얘네랑 안 친해.
뭐야, 그 정도면 <laughs>
게임하다가 카톡에 초대당했는데
뭐지?
멘션 당했어. 미친. 너무 싫어.
뭐지? 아니, 왜 초대한 거지?
게임, 게임, 게임하자고 방학에도.
아,
근데 단 한 번도 안 함.
레전드. <laughs>
아, 추워.
하하하. 추워? 난 이불 덮고 있는데.
문 열어놔서 추워.
활짝,
난 반바지인데.
에?
활짝.
나 반바지에 내복 하나 입고 있어.
미쳤어? 감기 걸리겠다.
괜찮아, 방학이야.
아, 너네 방학이지?
넌 아니지?
씨발,
네?
개 같다.
넌 학교 가야 하죠.
괜찮아. 여름방학이 짧잖아. 아닌가? 우리도 짧을 수도.
여름방학 짧아도 고등학.
이씨.
여름방학 짧아도 내년이면 또 이제 고3 2학기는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개꿀이죠.
크크. 수능 잘 보시고.
씨발.
응, 야제.
제, 아니, 제 일반고잖아.
맞네.
야, 똥아도 수능 보는 사람
아니, 미친.
아니, 그럼 공부한다고 게임 못하는 거 아니야?
있어. 내가 공부를 하겠니? 내가 할 거 같니?
오케이.
내가 할 거 같냐고.
구호야 1등급 맞아줘.
4등급인가 3등급까지는 가능.
오, 자신감. 공부 안 한다.
근데 그 이상은 불가능. 애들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.
마이너스 1등급 해줘.
마이너스 1등급 싹 가능.
아니, 미친.
아, 그 다 찍으면 한 6, 7등급 나오거든.
어, 그래? 야, 한 줄로 다 찍어줘.
미친. 그래서 찍는 게 또 그런 게 있어. 영어는 3번.
아니, 미친. 아, 수학은 근데 되게 뭔가 그거임. 되게 복잡하게 해놓음, 숫자를.
수학도 풀라면 풀 수는 있긴 한데 푸는 방법을 안 배워서 몰라.
1 곱하기 1은 0.
음, 음. 1 곱하기 1이 0이야?
아니? 그냥 그 벽돌 수준이야. 태무산이야, 태무산.
나 중학생 때까지만 해도 손에 힘이 별로 없어가지고 핸드폰 들고 가면 항상 핸드폰 앞으로 날아갔거든.
응, 응, 어?
손에서 놓쳐가지고 그때마다 튼튼했는데 아닌가?
허이,
나 중학생 때 바꿨나?
깡깡.
어, 여우다.
여우다.
여우.
이쁜이 장.
얘들아, 안녕.
아니,
나 58분 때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게. 새해 노래 들어야 돼.
그냥 여기서 들어.
그니까.
하하. 어?
이빨 이게 무슨 소리죠?
고맵 노래.
어김없이 찾아오는 일상 무료함 속에 갑작스럽게 온 초대장 언제든 어디든지 상관없이 showtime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거야. 차가운 무도회장 사람들 따가운 시선
모임이기.
점점 빠져들어 내게 반해버렸어. 더 알고 싶어 내게
어, 뭐야. 해피 뉴 이어.
찾고 있어 왠지 나도 모르게 밤이 가기 전에
이마?
이 새끼 뭐야? 나 나갔다 올게.
해피 뉴 이어.
모두 춤을 추며
네. 나 혼자 남았어.
선명해져 함께 노래하며 전부 섞여버렸어. Let's make our story together.
아니, 이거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데?
소리를 줄여.
아, 천재야?
걸어다녀 멋진 내 모습 절대 화면에 담고서 콘서트가 시작함을
달리는 거야.
상자 안에 갇혀진 내
노래가 좀 끊긴다. 아, 얘네들은 왜 안 와? Happy New Year 하자며.
몰라, 노래 듣고 있나 봐.
점점 빠져들어 내게 반해버렸어.
Happy New Year 하자며. 이
너를 찾고 있어 왠지 나도 모르게
무대 위에서면
함께 노래하며 전부 섞여버렸어.
노래 좋지 않니?
응.
끝났다.
오, 미친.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<laughs> 미안, 좀 늦었다.
이요.
야, 지금 12월, 아니 1월 2, 2, 네. 언어 능력을 상실해버렸다.
응.
이게
지금 3분인데 지금 와가지고 Happy New Year? 이러네. 아, 뭐야, 잠깐만.
아니, 어쩔 수 없었어. 노래 듣고 있었어.
트위터 댄스다. 이 노래는 유명할 텐데.
눈을 떠보니 또 알람이 시침이 떼는 중.
떠보면
내 알바냐 꿈에서조차
근데 이거 노래 어떻게 뜸?
모르겠는데.
전화가 부재중 전화 99통. 지나가는 사람들 당연하게 날 지나치네. 내 접신 위에 포장 날아라 세계 정보. 싸한 사장님 시선 바짝 날 겨누고 처음엔 다 그런 거지. 한숨 뒤로 샷공가 집으로 가는 쓰라린 거리를 부르튼 손 허공을 헤매지만 난 계속
야, 여기 반응 속도 측정도 있는데.
엥?
발을 내디뎌가 다시 like a triathlon. 난 멈추지 않아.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내 안에 심장도 아직 뛰고 있잖아. 보이지 않아도 난 포기하지 않아. 살아남아요 show my life dance. 난 강하지 않으니까 하나하나 멀어도 발버둥 치며 현실을 채워가야 해. 내 작은 몸짓이 태풍이 되기까지 승리의.
음악 정지. 도박할 수 있다. 해볼까?
네?
가위바위보.